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4 잡지식 채널 피파 김유베입니다. 피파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화려한 개인기로 상대를 벗기고 멋진 골을 넣고 싶어 할 것이다. 하지만 개인기를 발동하는 커맨드, 개인기를 쓰는 장소, 상대의 움직임, 그리고 상대 수비수의 위치 등을 확인하며 개인기를 써야 완벽한 개인기가 되기에 그리 쉽지만은 않다. 이번 영상은 정말 간단한 커맨드로 여러가지 이점을 가져갈 수 있는 드래그백을 알아보겠다. 들어가보자. 우선 발동 조건은 선수가 서 있거나 공을 잡고 천천히 걸으며 이동할 때 공이 발에 붙어있는 순간에 발동한다는 점 기억하자. 뛰어가는 상황에 공이 발에 멀리 있으면 발동 안한다. 드래그백은 정말 정말 간단한 커맨드다. Z를 누르고 바라보고 있는 반대로 방향키만 꾹 눌러주면 냅다 반대로 돌아버린다. 이 동작으로 옆에서 달려오는 상대의 역동작을 유발할 수 있다. 변형 드래그백도 있다. 동일하게 Z를 누르고 뒤로 꾹 누른 후 바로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눌러주면 어떤 방향이든 움직일 수 있다. 앞으로도 가고 옆으로도 가고 대각으로 방향키 두 개를 같이 눌러주면 대각으로도 간다. 이는 박스 부근에서 슛각을 만들기에 굉장히 좋은 스킬이니 익혀두면 좋겠다. 이 영상을 만든 이후 드래그백을 이용한 마지막 스킬을 소개하자면 예전부터 많이 쓰인 기술이기에 좀 치는 사람은 드래그백이 발동되면 수비수로 다음 동작을 대비를 한다. 이것을 우리는 역으로 이용하기 위해 간보기를 시전할 거다. 커맨드는 동일하다. 하지만 Z 플러스 방향키 꾹 누르던 것을 방향키를 살짝만 눌러주자. 몇 번 해보면 감이 올 텐데 살짝 뒤로 빼며 제자리에 서버린다. 이때 상대와의 약간의 공간이 생기므로 드리블 패스각이 나온다. 상대 수비의 움직임에 반대로 행동을 하면 박스 부근에서는 큰 이점을 가져갈 수 있다. 이 세 가지 스킬을 인게임에서 활용하는 법을 보러 다시 들어가 보자. 드래그백을 세 가지로 정리하자면 땡겨서 뒤로 냅다 돌기, 땡긴 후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기, 살짝 땡긴 후 서서 간보기로 정리할 수 있겠다. 처음에는 방향키 세기 조절이 어려워 뒤로 돌아버리는 경우가 많을 텐데 많은 연습을 통해 손가락에 감을 익히고 공식 경기에 출격하자. 정말 유용한 스킬이다. 구독하면 캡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